안녕하십니까, 야담선비입니다. 쥐와 고양이가 되어 복수했다니요? 어떤 사연이 있었는지 함께 보러 가시죠. 옛날에 한 가난한 사람이 살았습니다. 아버지 기일은 다가오는데 하루하루 입에 풀칠하기도 버거운 터라 제사 음식 장만은 엄두도 못 내고 있었습니다. 이웃집을 찾아가 사정을 얘기하니 마침 우리 집도 먹을 양식이 다 떨어졌어. 송아지를 내다 팔려고 했는데 내가 다리를 다쳐 움직일 수 없으니 자네가 장에 가서 송아지를 좀 팔아주게. 그 돈으로 우리 식구 먹을 쌀도 좀 사다 주고 자네 집 제사 음식도 마련하고 돈은 나중에 천천히 갚게나. 아, 고맙습니다. 다음날 장에 가서 송아지도 팔고 쌀과 제사 음식들을 마련해서는 지게에 싣고 돌아옵니다. 남은 돈은 허리춤에 단단히 동여 매고서 그렇게 산 중턱에 이르렀는데 갑자기 배탈이 나는 겁니다. 지게를 내려놓고는 급히 볼일을 보는데 순간 어디선가 큰 쥐 한 마리가 나타나서는 지게 옆에다 잠시 풀어놓았던 돈주머니를 물고 가버립니다. 서둘러 바지를 올리고서는 그 쥐를 잡으러 가는데 어느 무덤 옆으로 난 구멍 속으로 쏙 들어가 버리는 겁니다. 난감합니다. 손으로 매를 파낼 수도 없고 괭이를 빌리러 급히 산길 초입에 있는 주막으로 갑니다. 사정을 설명하고는 괭이를 빌리는데 마침 그 주막집 주모가 막 쑤어진 묵을 들고 나오는 겁니다. 하루 종일 먹은 게 없어 너무나 시장하던 참에 묵 한 모에 얼마요? 세 푼만 주시오. 아, 돈을 찾아와서 드릴 터이니 한 모만 주시오. 지게 짐도 맡겨놓고 갈 터이니 돈은 괭이 돌려주러 와서 드리리다. 그렇게 묵 한 모를 얻어서는 칼로 큼직큼직하게 썰어서 먹으려던 순간 고양이 한 마리가 불쑥 뛰어들어서는 온 사방으로 묵을 헤집어 놓고 달아납니다. 배는 고파 죽겠는데 겨우 얻은 묵 한 모를 그리 허망하게 버리게 되니 화가 머리 끝까지 치밀어서는 저 멀리 달아나는 고양이를 향해 묵 썰던 칼을 던져버립니다.
순간 뒷관에서 나오던 남자가 그 칼을 정통으로 맞고 쓰러지고 비명소리에 주모가 뛰어나옵니다. 칼에 찔려 피를 철철 흘리는 모습에 놀라 나자빠지고, 이 사람이 미쳤나? 괭이도 빌려주고 외상으로 묵까지 줬구만. 우리 서방을 죽이려 하더니. 아니, 그게 아니라 고양이 때문에. 주모는 즉시 옆집 사람을 시켜서는 관아에 고발토록 합니다. 잠시 뒤에 형방과 포졸들이 달려오고 꼼짝없이 사람 죽이려 한 범인으로 몰리는데 형방에게 자초지종을 설명하고는 지가 매속으로 가지고 들어간 돈주머니를 꺼내려 괭이를 빌리러 왔는데 일면식도 없는 이들에게 무슨 원한이 있겠습니까? 묵을 헤집고 달아난 고양이에게 칼을 던졌는데 저 남자가 맞은 것입니다요. 음, 피는 멎었소. 예, 다행히도. 음, 어디 그 무덤으로 가봅시다. 당신 말이 맞는지 확인해야겠소. 자, 그리하여 관아의 포졸들과 함께 무덤으로 가서는 괭이로 그 쥐가 들어간 구멍을 팝니다. 하지만 파도 파도 그 끝이 보이지가 않는 겁니다. 한참을 파다 보니 속에 묻힌 관까지 보이게 됩니다. 다행히도 관 옆에 놓여있던 돈주머니를 꺼내어서는 형방에게 보여주고 다시 무덤을 덮으려는 순간 사람 팔 한쪽이 툭 떨어져 내리는 겁니다. 사람들이 전부 기절초풍하고 어찌 관뚜껑 위에 시신이. 그리고는 급히 그 시신을 꺼내보는데 가슴에는 낫이 꽂혀 있었으며 죽은 지 얼마 되어 보이지도 않았습니다. 관아와 고을 전체가 발칵 뒤집어지고, 어? 저희는 주막집 바깥 주인인데. 그럼 지금 주막집에 있는 그 남자는 누구요? 에이, 그이는 새서방이고 소문이 바다했다오. 남편하고 사이도 안 좋아서 맨날 쌈박질이나 하고 그 후로 안 보이길래 한양에 돈 벌러 갔다고만 해서 우린 다들 그렇게 알고 있었구먼. 음...
나중에 가나로 잡혀온 주막집 주인 여자와 그 남자가 이실직고를 하는데 둘이 작당하여 남편이 술 취해 자는 사이에 그리고는 자기네 조상 그 묘를 파서는 그대로 묻어버렸던 것입니다. 아, 폐륜을 저지른 그들에게는 능지처사, 그 죽음의 벌만이 기다리겠네요. 죽은 남편이 얼마나 원통했으면 그 원혼이 쥐가 되어 그리고 고양이가 되어 복수하였을까요? 천벌받을 사람들은 하늘에서 가만두지 않는 모양입니다. 아, 감사합니다.